문짝을 종이 찢듯 부셔버려 우리에게 친숙한 퀸튼 램피지 잭슨. 그는 마치 프로레슬링을 하듯 상대를 들어올려 꽂아버리고 슬램으로 KO를 만들어내는가 하면 쇠사슬을 목에 걸고 울부짖는 그의 모습은 흡사 한 마리의 야수를 방불케 합니다. 화끈한 KO와 야수 같은 장면으로 유명한 퀸튼 선수. 그는 특유의 공격성과 저돌적인 모습으로 수많은 팬들을 거머쥐게 되었는데요. 링 밖으로 상대 선수를 집어던지려는 등의 기이한 행동을 보여주는가 하면 윤동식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의외로 매너 있는 모습으로 주목받기도 했죠. 쇠사슬을 목에 걸고 울부짖는 입장부터 강렬한 인상과 거침없는 경기력까지 스타파이터로서의 조건을 모두 갖춘 잭슨은 스스로를 마케팅해야 하는 현대 격투기판에서 반드시 본받아야 할 인물입니다. 네, 오늘은 거칠고 공격적인 스타일로 인해 램피지, 말 그대로 광란이란 별명을 얻게 된 전설의 MMA 선수 퀸튼 램피지 잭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N 스포츠 UFC 해설위원이자 격투기 유튜버인 저는 차도르입니다. 오늘 방송의 주제가 램피지 편인 만큼 저 차도르와 함께 광란의 격투기 쇼 함께 즐겨보시죠. 그리고 광란의 격투 파티 즐기기 전에 혹시 아직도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하기 잊지 말아 주십시오. 1978년 6월 20일 미국 테네시주 멤피스시에서 태어난 퀸튼 잭슨. 그는 매우 암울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마약 중독자인 그의 아버지가 집을 나가버리면서 가뜩이나 어려운 집안 살림이 더욱 힘들어진 것인데요. 그러던 중 마약 판매상이었던 옆집 아저씨는 어린이를 이용하여 마약 운반을 하면 경찰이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여 퀸튼에게 접근했고, 겨우 8살이었던 퀸튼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른 채로 풀밭에서 마약을 던지거나 대신 숨겨주는 일을 하며 자연스럽게 어둠의 길로 빠져버렸습니다. 그리하여 약물 판매는 물론 갱단 간의 싸움 등 갖가지 험악한 일들이 벌어지는 한복판에서 10대 시절을 보내게 된 잭슨. 그랬던 그의 삶도 고등학교 때 레슬링을 배우면서부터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전까지 척박한 환경 속에서만 살았던 잭슨이 처음으로 건설적인 일에 흥미를 느끼자 어둠의 세계에서도 서서히 멀어지게 되었고, 급기야 주 대회 5위에 오르며 스포츠에 대한 재능을 나타낸 것이죠. 역시 운동만큼 사람의 멘탈을 건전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없고 격투 스포츠만큼 사람을 겸손하게 해주는 운동도 없는 것 같습니다. 좀 진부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마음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고 또 몸이 건강해야 마음이 건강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고등학교 시절을 레슬링으로 마무리한 잭슨. 그런데 그는 또다시 방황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잭슨은 프로레슬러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대학에 진학하였으나 동료와의 싸움으로 그만 퇴학을 당해버리는 바람에 레슬링 커리어까지 끝나버린 것입니다. 그리하여 목표를 잃어버린 그는 노숙자 생활까지 할 정도로 정처 없이 떠돌았지만 MMA에서 레슬링 선수 출신들이 활약한다는 소식을 듣자 직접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고 20대 초반의 나이에 체계적인 훈련 없이 바로 프로 격투기 무대에 뛰어들며 본격적으로 퀸튼 램피지 잭슨의 광란의 격투기 파티가 시작됩니다. 그렇게 격투기에 데뷔한 잭슨은 오로지 레슬링만으로도 좋은 성적을 거둡니다. 아직 격투기가 자리 잡히기 전인 2000년대 초반에는 특정 종목에서 선수로 활동했던 경력만으로도 충분히 승리를 쌓아나갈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오랜 훈련으로 다져진 레슬링과 근육질의 체격을 갖춘 그는 펀치력은 타고나는 것임을 증명하듯 어설픈 자세에서도 압박을 가져가고 미국의 여러 중소단체를 전전하다 KOTC 챔피언까지 오르면서 3년 동안 10승 1패의 호성적을 기록합니다. 그러던 잭슨에게 일생일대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당시 그레이시 킬러란 별명을 갖고 있던 사쿠라바 카즈시를 필두로 무섭게 성장하던 프라이드 FC가 잭슨을 사쿠라바의 상대로 초대한 것이죠. 그는 경기 초반부터 무기력하게 싱글 레그를 허용하고 백 초크에 걸려 탭을 치고 말았지만 먼 훗날 이에 대해 밝히길 프라이드 측에서 져줄 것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아, 역시 야쿠자가 운영했던 격투기 단체는 어쩔 수가 없네요. 뭐 저도 솔직히 프라이드 세대로서 이때 경기들과 스토리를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 이런 좀 지저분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까발려지게 되면서 온갖 약물과 조작이 난무하던 프라이드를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응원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경기 덕분에 세계 격투기의 중심지인 일본에서 이름을 알리게 된 잭슨. 다음 경기에서 마치 프로레슬링과 같은 엄청난 슬램으로 인상을 새긴 그는 본격적으로 프라이드에 정착합니다. 특히 backdrop KO라는 희귀한 장면을 만들어내자 그는 프로레슬링이 인기인 일본에서 순식간에 스타로 성장하고 케빈 랜들만과의 괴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효도르와 반달레이 실바 등 최고의 선수들과 동일선상에 오르는데요. 이 기세에 힘입어 미들급 토너먼트에 출전한 잭슨은 UFC 챔피언 출신인 무릴로 부스타만테와 UFC의 대표 파이터 척 리델마저 잡아내고 결승전에서 반달레이 실바를 만나 세계 최강의 자리를 놓고 싸웁니다. 그러나 그는 이때 충격적인 패배를 맞이합니다. 경기 초반 실바를 뽑아 올리며 유리한 포지션을 점유하지만 곧이어 knee kick 연타가 폭발하면서 TKO 패배를 당해버리고, 그리고 이 두 선수의 2차전에선 잭슨 선수의 역대급 굴욕짤이 탄생하게 되죠. 링 줄에 걸린 채로 실신해버리면서 격투기 역사의 하이라이트 장면으로 길이 남을 수모를 겪게 된 것인데요. 비록 반달레이 실바라는 벽을 넘지는 못했지만 잭슨은 프라이드에서만 12승 5패를 기록하며 명성을 쌓았고 5년간의 일본 생활 끝에 다시 미국 무대로 복귀하면서 UFC와의 계약에 성공합니다.
그렇게 데뷔 전부터 수많은 팬들의 함성을 등에 업고 UFC 무대에 나타난 잭슨. 과거 자신에게 한 차례 패배를 안겨준 마빈 이스트먼을 만난 그는 가공할 펀치력을 보여주며 깔끔하게 복수하고 다음 경기에서 타이틀 4차 방어 중이던 척 리델을 상대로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에 도전합니다. 비록 프라이드에서 체면을 구기긴 했으나 UFC에서는 7연승을 질주하며 최강자로 군림하던 리델, takedown을 막고 주먹으로 승부한다는 그의 승리 공식은 레슬러 출신의 잭슨에게 또다시 무너집니다. 호전적이었던 평소와 다르게 케이지를 크게 돌며 머뭇거리자 기다리던 잭슨이 라이트 훅 한 방으로 쓰러뜨리고 그대로 경기가 끝이 나면서 챔피언 벨트의 주인이 바뀝니다. 당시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UFC 아이콘 척 리델을 끌어내고 단 두 경기 만에 리델의 자리를 꿰차버린 퀸튼 잭슨. 한 마리의 야수처럼 울부짖는 입장 퍼포먼스부터 범상궂지만 개성 있는 외모, 유머 감각과 쇼맨십까지 스타 파이터로서의 조건을 모두 갖춘 그는 무서울 정도로 인기를 얻습니다. 또 댄 핸더슨을 정리하고 1차 방어에 성공한 잭슨은 곧바로 포레스트 그리핀에게 덜미를 잡히지만 여전히 좋은 기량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인생 최대의 굴욕을 안겨준 원수 반달레이 실바와 맞붙게 됩니다. 난타전을 걸기 쉬운 링이 아닌 케이지 위에서 실바를 만나자 스텝이 좋은 잭슨이 압박하는 양상으로 뒤바뀌고 실바의 영역에서 싸워주지 않으면서 영리한 운영을 펼칩니다. 특유의 붕붕 훅을 휘둘러보지만 자세를 한껏 낮춰 막아내는 잭슨, 부지런히 움직여주며 공격을 끌어내는 가운데 실바의 노림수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계속해서 가벼운 공격으로 치고 빠지는 잭슨, 받아칠 태세를 갖춘 실바에게 철저히 앞손만으로 대응하고 커버링 이후의 후속타로 실신시켜버리면서 굴욕적인 패배를 되갚아줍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승리를 거두고 절정의 인기를 얻게 된 잭슨 선수. 그는 다음 경기에서 MMA 레전드 포레스트 그리핀 선수를 KO로 잡아낸 도깨비 파이터 키스 자르딘 선수를 만납니다. 변칙적인 공격을 머리 움직임으로 피해내는 잭슨, 침착하게 자르딘을 따라가며 압박을 넣어줍니다. 중심을 뒤로 당겨 치고 나갈 태세를 갖추는 잭슨, 탄력적인 펀치러시에 황급하게 도망가고 기습적으로 덤벼보지만 잭슨이 모두 읽고 있습니다. 상대가 거칠게 숨을 몰아쉬자 기다렸다는 듯이 달려드는 잭슨. 양훅을 던진 다음 순식간에 위치를 바꿔주는 모습이 마이크 타이슨의 다마토 시프트를 보는 것 같습니다. 거리가 멀어지자 걷는 스텝으로 따라붙는 잭슨. 들어오는 순간 사각을 잡은 다음 펀치를 교환하고 끊임없이 움직여주면서 압박을 이어갑니다. 거듭되는 압박에 체력이 떨어지며 손이 내려오는 자르딘. 그러자 이를 캐치한 잭슨이 펀치를 앞세워 전진하고 타이슨처럼 스탠스를 넓게 잡은 다음 훅 연타를 터트립니다.
불가사의한 맷집으로 버텨보지만 승기가 넘어간 상황, 레슬링까지 섞어주며 경기를 완전히 지배합니다. 이 와중에도 불굴의 정신력을 보여주는 자르딘, 꺾일 줄 모르는 그의 투지에 잭슨도 당황한 표정입니다. 느닷없이 공격을 감행하는 자르딘, 날것의 냄새가 풍기는 펀치 연타의 순간 기세가 꺾여버리고 잭슨도 받은 만큼 되돌려주면서 관중들의 환호를 이끌어냅니다. 들어가는 족족 매를 맞으면서도 끝까지 전진하는 자르딘. 그러자 takedown으로 변화를 가져가지만 이번에도 눌러놓지 못합니다. 신경질적으로 펀치 날리는 잭슨, 자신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공격하는 자르딘. 또다시 KO의 위기가 찾아오지만 끈질기게 버텨내고 마지막까지 주먹을 교환하면서 명경기를 만들어낸 끝에 잭슨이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챔피언 벨트를 뺏긴 뒤 2연승에 성공하면서 다시 한번 챔피언 벨트 도전권을 따내게 된 퀸튼 잭슨 선수. 그러나 그는 거듭되는 부상으로 잠시 휴식기를 가지게 되고 대신 라샤드 에반스와 함께 TUF 시즌 10의 코치로 참여합니다. 그리고 잭슨은 문짝을 박살내거나 에반스와 갈등을 일으키면서 TUF 역사상 손꼽히는 시청률을 만들어내는데요. 또한 TV 시리즈와 영화 등 활동 반경을 넓히며 대중적으로 이름을 알리지만 대신 그만큼 경기 텀이 길어지면서 격투기와 조금씩 멀어지는 듯한 뉘앙스를 풍깁니다. 그럼에도 복귀 이후 료토 마치다를 판정으로 잡아내고 여전히 강력한 기량을 보여주던 잭슨. 그는 식을 줄 모르는 인기에 힘입어 타이틀샷을 받게 되고 무서운 기세를 뿜어내던 최강의 신예, 악마의 재능, 존 존스를 상대합니다. 자, 오랜만에 짧고 굵은 차도르의 격투기 역사교실 잠깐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UFC 라이트 헤비급은 잭슨이 척 리델을 꺾은 다음부터 춘추 전국시대가 시작되었는데요. 퀸튼 잭슨, 료토 마치다, 포레스트 그리핀 등 당시 챔피언에 올랐던 선수들이 챔피언 벨트를 갖자마자 바로 다음 도전자에게 패배하면서 챔피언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그런 사태가 계속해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괴물신예 존 존스가 레전드 쇼군 후아 선수를 비참하게 꺾어버리면서 새로운 라이트 헤비급의 시대를 열게 되었죠. 악마의 재능 존 존스의 시대가 10년이나 이어질 줄은 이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아무튼 그럼에도 한 방의 파워를 갖춘 잭슨이기에 혹시나 하는 기대를 모았지만 사기적인 신체 스펙으로 두들기는 원거리 타격의 활로를 찾지 못한 잭슨은 레슬링으로 노선을 변경해보지만 이마저도 통하지 않았고 복싱은커녕 접근조차 하지 못하면서 실바전 이후 최악의 수모를 겪습니다. 결국 4라운드 동안의 일방적인 구타 끝에 무기력하게 패배한 잭슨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에서 계체까지 실패할 정도로 살이 찐 모습으로 나타난 퀸튼 잭슨은 존 존스에게 패배한 이후 약간 멘탈이 털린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잠시나마 전성기 시절의 슬램으로 실력을 보여주지만 라이언 베이더의 높은 운동량을 따라가지 못하면서 패배하고 이어지는 테세이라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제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패배하고만 잭슨. 이렇게 그는 커리어 최초 3연패의 늪에 빠지게 되며 UFC에서 쫓겨나다시피 떠나게 됩니다. 이제는 경쟁력을 잃었다는 평가를 받던 그가 벨라토르로 둥지를 옮기자 다시 과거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라운드 종료 1초를 남겨두고 버저비터 승리를 거둔 잭슨은 라이트 헤비급 토너먼트에서도 우승을 차지하고 프로레슬링 무대에도 깜짝 등장하면서 학창시절의 꿈을 이룹니다. 그리고 잠시나마 UFC에서 한 경기를 치르지만 다시 벨라토르로 돌아간 잭슨. 그는 1년에 한두 경기 정도만 가지면서 격투기보다는 영화에 치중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벨라토르에서 가진 실바와의 4차전을 끝으로 마지막 승리를 거둔 그는 2019년에 효도르에게 당한 패배 이후 경기에 나서지 않고 있으며 현재와는 벨라토르와의 계약도 해지되어 자유계약 선수로 남아있습니다. 네, 오늘은 종합격투기 하면 빠질 수 없는 인물 퀸튼 램피지 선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린 시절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겪었던 만큼 그는 가족에 대한 애착이 남다른 것으로도 유명하죠. 지금도 인터뷰를 통해 퀸튼 잭슨 선수는 과거를 돌아보면 파이터가 되기 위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가족과 떨어져 있던 이 시기가 인생 최대의 후회라고 표현하며 과거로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면 격투기 선수라는 직업은 택하지 않고 가족과 편안한 시간을 보냈을 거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또 롤러코스터 같은 격투기 레전드의 인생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알차고 재밌는 격투기 영상으로 찾아뵙는 Chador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Chador였습니다.